청열 해독약이 나왔네요. 그렇죠? 청열 해독약에 관련된 짧은 그런 소개를 드린다면, 현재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청열 해독약이야말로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각종 전염병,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청열 해독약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해독이잖아요. 뭔가 우리 몸속에 침습한 외부의 열독이거나 아니면 해혈증을 일으킨 감염성 독성도 제거하는데 아주 좋다. 그래서 앞으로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청열 해독약을 여러분 아주 많이 사용할 수 있고 또 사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금은화를 어, 들어가겠습니다. 금은화가 너무 중요하죠. 금은화 식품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정말 금은화야말로 다양한 다양한 그러한 항생제, 해독제로 사용할 수 있다. 금은화를 우리가 인동꽃, 그죠? 어, 일명 겨울을 난다는 게 인동이죠. 그래서 겨우살이 꽃. 그 다음에 금은화 그러면 뭐예요? 종기, 여드름, 아토피에 꼭 들어가는, 특히 화장품의 재료로 쓴다. 그런데 인동등이라고 해서 금은화 덩쿨은 뭐였어요? 신경통, 관절염, 류마티즘성 관절염 많이 사용하죠. 특히 관절염 중에서는 류마티즘성 관절염으로 사용한다. 금은화는 어, 씹다 보면은 좀 단맛도 섞여져 있는데 역시 씁니다. 그리고 성미가 찹니다. 그리고 폐열, 위열, 열독, 대장의 습열, 대장의 습열을 제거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자, 청열 해독의 효능이 있다. 자, 우리 많이 들어봤죠? 은교산, 외관풍열, 외부에 바로 전염성 열사가 침습할 때 초기 증상에 은교산을 쓰죠. 목 아프고, 그 다음에 머리, 머리 아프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뭐예요? 열이 나기 시작할 때, 이때 꼭 씁니다. 비율도 적었는데 쉽게 금은화 연교가 군약이니까 금은화 연교를 조금 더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금은화가 들어가면 아예 금은화를 군약으로 해버려요. 그래서 군유라, 군, 금 육 그램. 그리고 연교는 어, 물론 상수관계 있지만 좀 낮추어서, 왜냐하면 연교는 독성이 있거든요. 근데 금은화는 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은화를 약선차로 만들 때는 꼭 군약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용량을 더 넣어도 좋다. 대신 연교는 낮춰라. 우방자 나왔는데 어, 은교산에 우방자가 들어간 이유는 은교산의 열병 초기에 인후종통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길경, 감초, 형개, 담두시 다 소개했었죠. 은교산. 자, 초기 열감기.
혹은 초기에 바로 코로나의 감염증 증상으로 나올 때 사용할 수 있는 약선차입니다. 자, 근데 그게 이제 점점점 뭐죠? 어, 기분, 영분, 혈분으로 계속 진행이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금은화가 들어가는 그런 처방을 보니까 청영탕이라고 그래서 청영탕, 청영 바로 영분, 영분. 그러면 이제 어, 열이 심하게 나지만 이제 중요한 건 뭐죠? 반진, 은진이죠. 피부로 열꽃이 드러나 나옵니다. 그리고 정신도 혼미하고 아주 어, 이제는 이제 폐렴을 지나서, 폐렴을 지나서 패혈증을 일으킬 수 있는 단계가 되거든요. 그럴 때 청영탕을 가감해 써라. 그래서 어, 혹시 출혈이 있을 수 있으니 이제 혈분으로 바로 넘어가니까요. 바로 우각이, 원래는 서각이죠. 우각을 십으로 해서 생지황, 현삼, 맥문동. 그러면 해독시켜주고 열을 꺼주고 출혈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천연항생제, 금은화, 연교, 황연. 그죠? 그 다음에 단삼은 어, 특히 단삼이 여러분 열병에 꼭 들어가죠. 전염성 열병에 단삼이라는 게 들어가요. 왜 들어갈까요? 그렇죠. 혈액이 열독에 의해서 이제 패혈증이 되니까 그것을 막아주는 약초가 뭐죠? 단삼이에요. 단삼이 청영탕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단삼이 들어가면 혈액을 맑게 해주지만 해독의 효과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어, 금은화가 들어가는 게 이제 오미소도금이죠. 아, 정말 오미소도금 너무 유명한 약선차죠. 그래서 옹창절종, 그러면 종기, 피부질환, 국부 홍종열통, 이것도 역시 독에 의해서 감염됐을 때 항생제, 그런 어, 상초, 중초, 하초를 넘나들면서 해독을 시켜주는 약선차 오미소도금. 그래서 금은화, 국화, 포공영 쉽게 구할 수 있죠. 민들레니까요. 민들레는 뿌리까지 쓴다. 그 다음에 연교 자화지장. 그래서 이 처방은 아예 짓지어서 짓지 종기에 바르면요, 빨리 고름이 빨리 삭혀내집니다. 그래서 먹어도 되지만 바르기도 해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정말 어, 당뇨가 오래되면 이제 이렇게 살이 썩어 들어가죠. 종기가 낫지 않아요. 그럴 때 투농산, 투농산 속에는 천연항생제 금은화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 유명한 처방 투농산, 당귀, 천산갑. 천산갑은 뭐죠? 개미핥기죠. 개미핥기 껍질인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천산갑은 빼시고 대신 뭘 쓸까요? 저 같으면 단삼을 쓰겠습니다. 당귀, 단삼, 조각자, 천궁, 백지 다 어혈을 제거하고 염증도 줄여주고.
고름을 삭혀내고, 그렇죠? 아, 우방자 금은화 해서 투농산이라는 약선차에 들어가고 탁독 생기, 그죠? 새살을 돋게도 한다. 근데 보니까 그 새살을 돋게 하는 역할이 누가 하죠? 생환기가 하죠. 예. 그래서 이때는 밀고 하지 않고 생환기, 환기를 넣어줘야 빨리. 여러분, 그 제가 그랬죠. 자, 모든 병원에서 어떤 수술을 받든지 수술을 받으면 빨리 상처가 회복돼야 되죠. 그때 이제 환기를 넣잖아요. 가미, 대보탕. 그죠? 근데 이 환기는 이때는 뭐예요? 밀고 하지 않고 넣는 거죠. 어. 그래서 어, 환기가 꼭 들어가야 상처가 빨리 낫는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금은화가 들어가는 처방 중에 뭐죠? 청상방풍탕. 딱 보니까 뭐예요? 여드름, 여드름, 여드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이 처방으로 여드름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방풍, 뭐 백지, 길경, 그 다음에 연교, 황금, 천궁 이런 것들은 다 뭐죠? 어, 여드름을 우리가 피풍이라고도 하거든요. 피부의 트러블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피부의 문제는 방풍을 해줘야 되죠. 그죠? 풍을 막아줘야 되죠. 그때 이제 뭐예요? 방풍, 그죠? 꼭 들어가죠. 그 다음에 형개, 그 다음에 이제 어, 거기에 해독 과정이 이제 연교, 고름을 삭혀주는 건 길경, 그 다음에 백지. 백지는 우리가 잇몸 질환에도 들어갔죠. 염증성 질환에는 다 백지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바로 피부에 열을 꺼주는 황금. 그 다음에 천궁은 빨리 혈액을 빨리 깨끗하게 해서 상처를 빨리 아물게, 고름을 빨리 삭혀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겠죠. 형개 아까 했고, 치자, 황연, 황연은 황금과 더불어 치자와 더불어 뭐예요? 황연 해독탕. 그죠? 황금, 황연, 치자가 들어가면 아, 이것도 상초, 중초까지, 상초, 중초, 하초까지. 황백은 어, 어, 빠졌네요. 하지만 상초, 중초의 에, 하초는 치자가 역할하죠. 그래서 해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다음에 그런 피부에 열을 꺼주는 게 박하감초인데 죽력이죠. 죽력, 대나무 기름이에요. 대나무를 옛날에는 큰 항아리에다 넣어서 불을 떼죠. 그래서 대나무 기름을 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죽력이거든요. 시큼한 식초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죽력이 꼭 들어가야 여드름의 효과가 있다. 중력이 들어가야 또 뭐 한다겠죠, 제가? 중력이, 그렇죠. 혈관을 깨끗하게 해서 중풍을 예방하는 데 좋다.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중풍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죽력, 마치 식초처럼 물에 희석을 해서 마실 수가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 청상방풍탕에 살짝 섞어서 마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금은화가 많이 나오죠. 어, 금은화는 이제 옹저 초기 일체 화농성 궤양증 다 쓴다. 그래서 이제 탕리소도금이라고 나왔는데 이것도 유명한 종기 치료제입니다. 탕리소도금 꼭 기억하세요. 아까 여드름은 청상방풍탕이고 탕리소도금 이것도 역시 종기 치료제로서 아주 유명합니다. 제가 이제 탕리소도금을 많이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아주 근이 박여서 아예 종기가 낫지 않을 때 정말 항생제를 계속하면 뭐예요? 혈구사표가 파괴가 돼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까지 파괴가 되거든요. 그때 여러분 한번 탕리소도금 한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비슷해요. 비슷합니다. 처방들이 아까 청상방풍탕하고. 하지만 여기서 금은화가 주로 딱 들어가서 역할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맹장염일 때, 맹장염 초기에 혹은 맹장염으로 어, 여러분 맹장이 터지면 정말 이 복막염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이게 염증 수치가 안 내려가죠. 맹장이 심해서 복막염까지 되면 염증 수치가 안 내려가요. 그때, 그때 금은화, 의인, 황금, 당귀 이란 청장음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열독 하리농열. 지금 여름철이지만 뭐예요? 이질설사로 고생하시는 분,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그때 이질설사에 바로 백도홍탕에 금은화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 이질설사도 예방할 수 있다. 하리농열이 심하면 바로 금은화 달인물로 같이 약을 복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금은화의 인동등. 인동등은 뭐죠? 금은화의 덩굴이죠. 바로 열비, 염증성 관절염에 좋다. 그리고 관절 홍정 동통이라. 관절이 이렇게 부어올라요. 벌겋게 부어올라서 아프다. 이건 염증성 관절염이니까 류마티즘성 관절염에 꼭 쓸 수 있죠. 굴신분리 이런 말은 폈다 오그렸다 하는 게 불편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금은화는 천연 항생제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모든 피부질환 종기를 치료하는데 꼭 사용한다. 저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여드름 종기 치료제. 바로, 바로 코로나로 인해서 패혈증을 예방하는 그런 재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 잘 눈여겨보시고 금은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